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무엇을 하시나요? 저는 매일 아침 세수를 합니다. 여러분도 그렇죠? 따뜻한 물로 얼굴을 씻어내고 나면 묵은 기름기와 잠이 씻겨 내려가고 상쾌해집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왜 매일같이 얼굴을 씻을까요? 하루 이틀 안 씻는다고 얼굴이 크게 망가지는 건 아닐 텐데도 우리는 세수를 거르지 않습니다. 바로 깨끗함을 유지하고 싶어서, 새로운 하루를 준비하고 싶어서 아닐까요? 그런데 이렇게 몸은 계속 매일 씻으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 태도는 얼마나 자주 씻고 있나요? 사실 우리의 마음도 매일 때가 묻습니다. 어제의 실패, 서운함, 짜증, 후회 같은 감정들이 쌓이고 남들이 한 말에 상처받고 나 자신에 대한 불만으로 얼룩지기도 하죠. 그런데 그걸 그냥 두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며칠씩 세수를 안 한 얼굴처럼 마음이 칙칙해지고 굳어갑니다. 작은 상처가 깊어지고 부정적인 생각이 나를 지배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매일 세수를 해야 한다고요. 아침에 거울을 보며 얼굴을 씻듯 마음의 거울 앞에 서서 내 안에 부정적인 것들을 씻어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어제의 후회는 물로 씻어내고 남의 말에 받은 상처도 씻어내고 내 실수도 부드럽게 닦아내고 내 자신을 다독이면서 새롭게 하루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마음을 씻을 수 있을까요? 사실 방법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먼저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보세요. 괜찮아. 오늘도 잘할 수 있어. 어제는 좀 힘들었지만 오늘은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이렇게 나에게 작은 응원의 말을 해주면 마음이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어제의 일을 잠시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하고 계속 떠올리면 마음이 자꾸 어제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그건 어제 일이야. 오늘은 새로운 날이야 하고 생각하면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마지막으로 감사한 일 한 가지라도 떠올리세요. 그래도 오늘 이렇게 햇살이 따뜻해서 좋다. 그래도 내 옆에 이런 사람이 있어서 좋다. 이런 작은 감사가 마음의 때를 닦아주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세수는 매일 합니다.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피곤해도 안 거르는 게 세수죠. 마음의 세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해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내 안에 어두운 것들이 쌓이지 않고 언제나 새로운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세수를 하고 나면 얼굴이 환해지듯 마음의 세수를 하면 내 삶의 표정이, 태도가, 행동이 환해집니다. 오늘부터라도 아침에 세수를 하면서 이렇게 다짐해 보세요. 내 마음도 오늘 새롭게 닦아야지. 어제의 나는 씻어내고 오늘의 나로 다시 시작해야지. 세수를 하듯이 날마다 새롭게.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면 우리 인생은 날마다 새로워질 겁니다. 감사합니다.